날래 이자 내놓으라우.
아이 참. 아이고 준다고 줘. 앉은 자리에 풀도 안 날 할망구 같으니라고.
내 엉덩이라 걱정 말고 고저 일수나 잘 찍으라우. 자네가 제일 불량하다.
안씨 할머니는 시골 마을에서 소문난 자린고비입니다. 돈 몇 푼 빌려주곤 날수만큼 이자를 셈해서 꼬박꼬박 받아내는 안씨 할머니의 이자놀이에 동네 사람들은 혀를 내둘렀죠.
날래 날래 내놓으라우. 고저 이제 계산이 딱 맞는구만.
에이.
이웃끼리 참 정도 없지.
아, 자식도 없는데 돈 욕심은 왜 그렇게 많은겨? 아이고 왜 것이요. 죽을 때 싸들고 가서 저승사자 꼬실라고 그러지. <laughs> 맞다 맞다. <laughs>
무슨 얘기를 그렇게 재밌게들 하세요? 네?
응?
아이 누구 좀 골려주려고.
어, 네?
며칠 후 마을 어르신 몇 분이 안씨 할머니를 읍내 고급 식당으로 불러냈습니다.
아이 무슨 꿍꿍이들 입네. 아, 요래 저 비싼 식당에서 밥을 다 산다끼라고.
아, 그동안 고마워서 우리는 가족 아닌가? 맞아.
가족이란 말에 안씨 할머니도 모처럼 행복한 기분이었습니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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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야, 아이고 배야, 나 화장실 좀.
아유, 큰 며느리한테 전화가 왔네.
아이,
아이고 김치 국물이 튀었네. 요것 좀 닦고 올게.
하지만 이웃들은 한참이 지나도 오지 않았고 안씨 할머니는 혼자 자리를 지켰습니다.
<laughs> 꼬셔라.
아이고 귀여워.
그러게.
꼬셔? 쟁이? 아, 그러고도 이웃이야?
저 안씨 할머니 몸져 누우셨대요.
아이 우리도 돈 몇 푼 빌려 쓰고 엄청 당했다니까요. 아유 그래요.
그럴만 했으니까 그러지.
해방 이후 어린 동생들 공부시키겠다고 혼자 남쪽으로 내려왔다는 안씨 할머니. 하지만 6.25 때 생이별을 한 이후로 부모 형제 생사조차 모르고 산 지 언 60여 년.
부모 형제한테 미안해서, 응? 평생 결혼도 안 하고 악착같이 돈 벌어 남몰래 어려운 사람들 돕고 산 사람인데 이 가족 같은 이웃들한테 배신을 당했으니 에잉.
아,
와, 신문 보셨어요? 전 재산을 대학에 기부하셨대요.
뭐라고?
<laughs> 평소에도 고학생이며 독거노인들을 도왔다는데 정말 대단하시죠?
아이고 세상에. 아이고 참 그것도 모르고 아유.
그날 오후 안씨 할머니를 찾아가서 용서를 구한 마을 이웃들.
그려. 미안해. 아이고 미안했어.
그저 괜찮다. 자, 그럼 이제 그 밀린 이자 좀 받아볼까? 응? 그 날래날래 제때제때 좀 내라.
아유 그래도 나는
한평생 북에 두고 온 가족을 그리며 외롭게 사신 이복 할머니에게 또 하나의 가족이 생긴 날이었습니다.